윤석열 대통령에게는 꽃놀이패가 될 것이다. 또 그리고 위헌 심판이 될 것이다. 위헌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바로 위헌이 되면은 위헌 심판 청구 소송을 하고, 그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시간을 끌기 때문에 재판이 언제 끝날지 모르고, 그런 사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기간 만료가 되기 때문에 내년 일월 십팔일 날 석방이 돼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민주당만 이 건을 갖고 어, 그야말로 시간을 질질 끄다가 자가당착에 빠져서 자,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서 많은 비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 한 판사는 이런 식이면 어, 삼천여 명의 판사와 싸우는 것이 된다. 어, 이렇게 민주당 의원이 말했습니다. 삼천 명의 판사와 싸우자는 것이 되고 정권에도 큰 부담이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국회 본회의 절차만 남겨준 어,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법을 두고 당내에서는 신중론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위헌 시비와 부작용 가능성에 실익이 크지 않을 수가 있고 충분한 당내 논의 없이 법안을 추진하는 점도 문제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자, 민주당 지도부는 이 같은 당내 논란과 관련해서는 본회의 법안 처리에 앞서서 의원들의 의견 수렴을 거치겠다고 했지만 연내 처리에 대해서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을 정해놓고 빨리 하겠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위헌이 되면 그때부터는 걷잡을 수 없다. 자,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의 법조인 출신의 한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추진과 관련해서는 위헌성 우려가 분명히 있다. 위헌 가능성이 영 퍼센트가 아니다. 자, 위헌 여부보다는 정치적으로 더 중요한 건 절차적으로 꼬투리 잡힐 여지를 주느냐 안 주느냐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판사 삼천여 명과 판사 삼천여 명과 싸우자는 것이고 정권에도 부담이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위헌 심판에 들어가게 되면 완전히 윤석열 꽃놀이패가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오마이뉴스가 오늘 보도한 내용입니다. 자, 이 지난번에 민주당 의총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의총에 참석한 한 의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위헌성 제거에 대해서 검토를 했는지, 이렇게 중단 사안에 대해서 의원들의 총회를 안 거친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의원은 내란 전담재판부 추천위원회 인사를 법무부가 추천하는 방안은 위헌성 해소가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입법부나 행정부가 그 선임에 관여하는 건 위헌 시비를 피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위헌 가능성은 백 퍼센트다. 이렇게 말했습니다.